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 매물들을 고객님들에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약 20년 이상의 중고차 매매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승용, 승합, 화물, 또 특수차 등 필요한 차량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고객님들께서 판매하실 차량이 있으면 저희들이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판매 차량 정보를 알려주시면 견적 드리고요. 또 매입 당일에 이전 등록과 말소 등록 등 행정 절차도 마무리해 드립니다. 자, 중고차 매입 판매, 알선 할부, 리스 관련 어떤 문의라도 해주시면 친절하게 답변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차량 문의는 전화로 되도록 전화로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제 전화가 안 될 때는 문자를 찍어주시면 제가 전화를 걸던가 문자를 드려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랜드스타렉스 오토 가성비 차량 500만원대 5대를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잘 보시고요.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12인승 디젤 CVX입니다. 프리미엄급이고요. 590에 판매를 합니다. 자, 이 차량은요, 뒤 휀다 하나가 단순 교환됐고요. 나머지 부분은 전혀 이상이 없는 차량이다. 이렇게 안내를 드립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정면 모습인데요. 아주 깔끔하죠. 은색이고요. 이렇게, 자, 뒷면이고요. 예, 자, 시트 깨끗하죠. 자, 오토매틱입니다. 오토매틱. 자, 오토 차량만 5대를 지금 골라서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핸들에 리모컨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비교적 양호하고요. 자, 이렇게, 자, 깔끔하죠. 뒤에도. 자, 이렇게, 자, 쪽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환기구가 있습니다. 자, 12인승입니다. 디젤 12인승 엔진룸입니다. 타이어도 양호하고요. 이렇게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자, 시트가 아주 정갈한 모습 보이고 있지요. 자, 이렇게 에어컨 컨트롤 버튼, 또 열선 좌우측 시트 열선 버튼이 보이네요. 자, 이렇게, 자, 키로수는요 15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2009년 15만 킬로이기 때문에요, 비교적 양호한 키로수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성능 점검표를 보겠습니다. 자, 요 차량은요. 자, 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뒤 휀다 부분 하나 여기만 교환됐습니다. 예, 이게 지금 승용차 스타일이라 그런데요. 이따 안내 드리고요. 자, 키로수는 15만 키로 정확하고요. 자, 2009년 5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나머지 부분 전혀 뭐 이상이 없습니다. 자, 실린더 블록 오일팬 밑에 미세누유 약간 찍혀 있다고 돼 있는데요. 요거는 자, 시타카버 가스게트 정도 갈면 해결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2009년 15만 킬로 590만원 뒤 휀다만 하나 단순 교환된 거 전혀 이상 없는 소모품 같은 것은요, 이제 교환해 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갖다가 타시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대면으로 거래 가능하니까요. 비대면으로 권장을 드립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은 이 차량인데요. 530만원입니다. 이 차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12인승 럭셔리입니다. 2008년 12만 3천 킬로입니다. 12만 3천 킬로 오토고요. 차량 보겠습니다. 자, 깔끔하죠. 자, 회색 차량 자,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오토매틱 대시보드와 시트도 깔끔하죠. 자, 12만 3천 킬로, 키로수가 좋습니다. 연식은 2008년식이지만요, 12만 킬로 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오토매틱 미션이고요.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깔끔합니다. 자, 후방 센서도 달려 있습니다. 자, 실내도 깔끔하죠. 자, 이렇게 자, 12인승 그랜드스타렉스 12인승입니다. 성능 점검표를 통해서 살펴봅니다. 2008년 1월이고요. 맞죠? 현재 주행거리 12만 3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자, 이 차 여기 휀다만 하나 이렇게 데미지가 있습니다. 이것은요, 주행 성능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거기 때문에요. 자, 연식이 2008년식이긴 한데요. 자, 12만 킬로 탔고요. 전혀 오일 새는 것도 이 차는 없습니다. 예, 오일 새는 것도 없이요. 그만큼 관리가 잘 된 차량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530에 판매합니다. 실내 외관 아주 깨끗하고요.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서요. 비대면 거래 역시 가능하겠습니다. 자, 요 2009년이나 8년이나요. 이거 연식 가지고 따질 그런 차는 아니죠. 이 차들이요. 자, 뭐 샀다가 돈 남아서 팔 차도 아니고요. 연식 가지고 따질 건 아닙니다. 무조건 키로수, 사고 유무 요거 가지고 판단해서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객님들이 차를 고를 때요, 기준이 명확해야 됩니다. 예, 차의 용도, 또 이제 얼마간 사용할 건가 이런 거, 사용기간, 또 운행 조건 이런 것들에 맞춰서 자동차를 구매하셔야 이제 잘 가성비 있게 구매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차량 보여드립니다. 자, 이건 520만원인데요. 11인승입니다. 자, 12인승과 11인승의 차이는요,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에 시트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요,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에 거의 사람이 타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자, 좌석 하나 더 있으면 보험료만 더 비쌉니다. 사실은요. 예, 그렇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요거는 11인승입니다. 예. 자, 11인승. 이렇게, 자, 2010년이 되겠습니다. 이 차는 2010년 오토매틱 차량입니다. 양 520입니다. 가격이 아주 싸지요. 500만원 초반대입니다. 아, 왜 그런 거 했더니요, 키로수가 깁니다. 아까는 12만 키로인데 요건 22만 키로예요. 예, 그러니까 키로수가 깁니다. 22만 9천 키로 주행했어요. 자, 근데 내비게이션도 있어요. 옵션은 더 좋아요. 그런데 키로수가 더 길지요. 가격은 더 쌉니다. 그래서 연식도 더 좋지요. 2008년식보다 2010년식이니까요. 자, 하이패스 내장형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모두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내장, 블랙박스. 자, 썬루프도 있습니다. 썬루프도 달려 있고요. 이 차량은요. 자, 열선 다 있고요. 옵션이 아주 좋은 차량이죠. 옵션이 프리미엄입니다. 프리미엄 옵션이에요. 자, 이렇게 성능 점검표를 통해서 한번 살펴봅니다. 2010년식, 2010년 8월인데요. 자동 미션에 22만 킬로 주행했고, 자, 사고 유물 보니까요. 아까 차하고 똑같이요. 휀다 하나 교환됐습니다. 아, 트렁크도 하나 있군요. 트렁크 하나, 휀다 하나 교환됐습니다. 자, 요거는 뭐 사고라고 볼 수 없고요. 전혀 주행 성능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 사고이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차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자, 미세 누유는 실린더 헤드 가스켓, 잠바 가스켓, 엔진 윗부분에 약간 자, 오일 비치는 겁니다. 요거는 잠바 가스켓 갈면 해결되겠죠. 뭐 차량을 아시는 분들은 제가 이런 말씀드리면 금방 이해하실 겁니다. 동력 전달 장치 전혀 이상 없고요. 조향장치 이상 없고, 제동장치, 전기장치. 자, 사실은요, 이 기능에 이상이 있으면 다 손을 봐놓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상이 없습니다. 예, 믿으셔도 되고요. 개인 간의 거래는 뭐 팔고 나면 끝입니다만은 딜러들한테 매매 상사에서 차량을 구매하시는 것은 그렇지가 않지요. 그래서 어느 정도 다 보증이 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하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또한 다른 차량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요거는 12인승입니다. CVX 디럭스 완전 무사고 차고요. 자, 요거는 아주 시운전 해보면 누구나 다 갈 겁니다. 530만원 판매하는데요. 2008년 7월 등록입니다. 17만 킬로 주행 차량 530, 가격이 싸지요. 자, 디럭스입니다. 요거는요. 좀 전에 차는 프리미엄이었습니다만 요건 디럭스 차량입니다. 네, 깔끔합니다. 자, 시트는 깔끔해요. 다. 자, 요거 키로수는 17만 2천 킬로. 아까는 22만 킬로짜리였죠. 2010년식 22만 킬로 520이었는데요. 요거는 2008년식 17만 킬로 530입니다. 자, 중고차 시장의 중고차 가격은요. 늘 말씀드리지만, 자, 가격 대비 성능이나 사고 상태, 또 사고 유무 이런 것들이 합리적이지 않으면 이제 매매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이게 듀얼 에어컨 스위치죠. 자, 열선 시트 열선입니다. 좌석 열선 스위치. 자, 이렇게 오토매틱 미션입니다. 자, 성능 점검표 보겠습니다. 530만원에 판매하는 차량인데요. 2008년 7월식이고요. 자동 미션에 17만 2천 킬로, 현재 주행거리는 17만 2천 킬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고 유무인데요. 자, 사고, 자, 교환한 품목 하나도 없는, 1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교환 품목 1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런데 거기다가요, 자, 엔진 미션 대우, 자, 오일 새는 것도 미세누유도 조차도 없습니다. 자, 완벽한 차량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이 연식대에서는 거의 완벽한 차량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가격도 보다가 착한 가격 530만원 차량입니다. 자, 비대면 거래 가능한 차량이니까요. 전화 주시면 상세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이건 570만원입니다. 자, 40만원 비쌉니다. 연식이 2011년식 17만 킬로, 똑같은 키로수예요. 연식이 2011년식, 연식이 좋습니다. 자, 엔진이 아주 좋은 차다, 이렇게 자랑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차량 겉모습은 다 깨끗합니다. 예, 자, 제가 가성비 있는, 자, 거의 무사고차에 가까운 차들만 5대를 골랐기 때문에요. 자, 깨끗합니다. 자, 열선 스위치 달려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네, 달려 있습니다. 전동 접이식 백미러 스위치 보이고요. 자, 센터 fascia 깨끗한 사용감 없어 보이는 센터 fascia 모습. 자, 핸들, 에어백, 자, 시트도 아주 깨끗하죠. 가죽 시트. 자, 이렇게 스타렉스 12인승 디젤 CVX 럭셔리 차량입니다. 17만 킬로 2011년식입니다. 2011년 6월 최초 등록되었고요. 주행거리는 17만 킬로이고요. 자, 이렇게 자, 뭐 렌트 이력이 찍혀 있습니다. 예, 요거는 장기 렌트 그래서 업무용 차량으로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자, 뒤트렁크 교환됐고요. 백판넬 판금했습니다. 자, 저희 실카TV는요, 실매물, 실가격, 또 이제 또 사고 유무 실제로 팩트만 이렇게 안내를 해드립니다. 만약에 이거 하고 오셔가지고 차를 봤을 때 틀리다 그러면요, 다 이제 보상을 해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원본 대조 다 해드리니까요. 이거 자, 지금 요 지금 사이트는 딜러 사이트인데요. 요 사이트만큼은요, 이제 정확한 겁니다. 저희들이 조작하지 않은 거니까요. 자, 캡처를 해가지고 어디 엔카 같은 데 올렸다 그러면 이게 조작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사이트는요, 이 사이트는 저희 딜러 공유 매물 사이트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제 허위 표기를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안내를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570만원짜리 차량 안내 드렸습니다. 자, 오늘요 5대의 차량을 안내 드렸는데요. 5대의 차량 안내 드렸는데요. 자, 다 이제 가성비 있는 차량만 제가 특별히 한번 골라봤습니다. 자, 요즘 이제 겨울철 대비해서 이제 가성비 있고 또 이제 한동안 속 안 썩일 차를 찾으실 겁니다. 아마 이 차는 590만원 차량이고요. 이 차는 530만원, 자, 520만원, 그 다음에 530만원 완전 무사고 차량, 자, 이렇게 570만원 차량까지 안내를 해 드렸습니다. 자, 차량 번호를 기억하셨다가요. 자, 차량 번호 이제 알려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고객님들에게 연락만 주시면 안내를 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중고차 매입, 판매, 알선, 할부, 리스 관련 어떤 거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구매 희망이나 차량 예약이나 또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또 전화가 안 될 시에는 문자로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가끔 전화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현장에서 출고 중이라거나 뭐 그럴 때는 전화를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문자로 찍어주시면 저희들이 전화를 도로 걸어서 이렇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꼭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면 매일 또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들이요, 하루에 1000대에서 2000대의 차량이 이제 요 수원단지에 들어가고 나가고 차가 바뀝니다. 그러면요, 이제 때를 따라서 가성비 있는 차를 골라가지고 고객님들에게 매일매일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걸 다 할 수는 없고요. 이제 그날그날 가성비 있는 차 이렇게 안내를 해드립니다. 또 이제 필요하신 차 또 문의하실 차량이 있으면 문자로 주시면 저희들이 영상을 특별히 고객이 원하시는 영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좋은 차량으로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